이 미니어처 DIY 키트 빈티지 매직 커피 마법 커피숍은 정말 매력적인 아이템이에요. 작은 디테일까지 신경 쓴 디자인이 돋보이며 집에서 손쉽게 나만의 커피숍을 만들 수 있어요. 조립하는 재미도 쏠쏠하고 완성 후에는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딱이랍니다. 특히 커피숍의 빈티지한 느낌이 정말 사랑스러워요. 시간을 들여 정성을 담아 만든 만큼 뿌듯함도 느껴지네요. 취미로 딱 좋은 제품이라 적극 추천합니다. HNEED 피규어 장식장, 정말 매력적인 선택이에요. 많은 고객들이 아크릴 케이스의 넉넉한 사이즈와 튼튼한 디자인에 큰 만족을 표하고 있어요. 조명이 더해지니 피규어들이 더욱 빛나고 전시하는 재미도 쏠쏠하답니다. 투명한 소재 덕분에 내부가 잘 보이고 정리하기도 편리해요. 고객님들 모두 이 제품은 강추 라고 입을 모으시네요. 집안의 피규어들을 멋지게 전시하고 싶다면 이 진열장을 놓치지 마세요. 미니 탱크 1:10 모형 만들기는 정말 특별한 경험이었어요. 총 1722개의 피스가 들어있어 조립하는 재미가 쏠쏠하고 완성 후에 뿌듯함은 말할 것도 없죠. 특히 디테일이 살아있어 실제 탱크처럼 보이는데 바퀴와 포는 수동으로 움직일 수 있어 더욱 매력적입니다. 조립 난이도는 약간 있지만 천천히 즐기며 만들면 성취감을 느낄 수 있어요. 어린아이부터 어른까지 모두 함께할 수 있는 제품이라 가족과의 소중한 시간을 보내기에도 제격입니다. 다만 작은 부품들이 많아 주의가 필요하니 아이와 함께 조립하는 것이 좋겠어요. 아쉬운 점은 탱크맨이나 블록을 빼는 도구가 포함되어 있지 않아 조금 불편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. 하지만 완성된 탱크는 정말 멋지답니다. 모두의 눈길을 사로잡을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손색 없으니 강력 추천합니다.